자, 선생님 오늘은요, 예, 월드컵 가위바위보를 참참참을 하고 있어요. 참참참. 예, 지금 딱지치기 할 건데 이걸로 딱지기 하는 대신에 지금 준비운동으로 참참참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 마지막 끝까지 이기는 친구는 저 옆에 통에 있는 개팔찌를 차게 돼요. 지금 동시에 다 이루어지고 있죠. 자, 끝에, 졌어요. 지면은 바로 전 단계로 떨어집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참참참은 좌우, 그 다음에 그대로 있기. 세 가지. 우리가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가 세 가지이기 때문에 가위바위보 하는 거 대신에 저희 이겼죠? 이긴 친구는 손목에 개팔찌를 차고 내려와서 다시 도전. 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아이들 준비 운동으로 가위바위보를 해도 되고요. 참참참 해도 되고 홀짝으로 해도 됩니다. 홀짝으로. 예, 그래서 이 놀이도 한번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 운동으로 좋아요. 축구할 때 특별히. 그래서 제일 앞에 여기 수비줄은 상대방 수비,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미드필더, 세 번째 줄은 수비, 저 끝에 있는 친구는 골키퍼가 되는 거죠. 예. 자, 오늘은 참참참으로, 예, 월드컵 가위바위보, 예, 형식으로, 예, 방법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해진 시간은 4분입니다. 여기 지금 타이머 들어가고 있죠? 타이머 4분 해가지고 4분 동안에 총 넣은 골수, 저희 기회팔찌를 획득한 골수, 지금 하나에 또 획득했죠? 네, 끝난 다음에 획득한 기회팔찌를 다 모아서 어디가 가장 많이 획득했나. 지면은 바로 전 단계로 떨어지고요. 예, 이 게임도 한번 준비운동 시간에 특히 축구 활용한 가위바위보 시간에, 아니, 저희 축구 활용한 축구를 게임이나 축구 수업을 할 때 준비운동으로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참참, 예, 가위바위보였습니다. 참참참 게임이었습니다.